Year, making each day of the year, changing my life with a wave of a hand. Nobody can deny that there's something there.
안녕하세요. 양쌤 스임스키의 양쌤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 나왔었던 이현이 동생 이솔이와 이솔이 친구 하랑이와 같이 스키장으로 갑니다. 두 친구 모두 이번에 스키를 처음 배워보는 거고요. 뭐든지 처음 접해보는 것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처음 스키를 탔는데 힘들기만 하고 무섭고 하면은 다음에 절대 스키를 안 탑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들의 인생 첫 스키를 재미있게 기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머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여자친구들이라 낯을 많이 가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들과 빨리 친해져서 오늘 하루 안전하고 재미있게 생애 첫 스키를 즐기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실까요?
꽉 껴. 어, 꽉 집어넣어, 꽉 집어넣어. 오케이. 자, 됐다. 안녕 한번 해줘, 안녕. 그 리프트 준 거, 넣어준 거 있지? 저기 보면은 와이파이 표시 보여요? 여기 보면 와이파이 표시 보이지? 거기를 찍 딱 갖다 대봐. 그러면 저기 불이 화면이 초록색으로 바뀔 거야. 그럼 들어갈 수 있어요. 어. 그래, 갖다 대기만 해. 근처만 가도 돼. 어, 됐다. 초록색으로 바뀌었잖아, 화면이. 그치? 어, 들어가세요. 어, 바로 됐네. 바로 됐네. 자, 오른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올해 들어 제일 추운 날, 영하 십이 도입니다.
자, 스키 내려놓으세요. 어, 전바지 좀 채우고. 자, 우리 간단하게 손목 발목 좀 이렇게 돌려볼까? 어, 손 돌려보고. 어, 그렇지. 다리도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당겨봐. 어, 뒤에가 당기게. 그렇지. 쭉 당겨봐. 그렇지. 어, 소리 났어. 좋아. 자, 하랑이도 한번 신어보자. 어, 앞에 부분부터 맞추고, 앞에 부분부터 맞추고, 뒤에를, 어, 그렇지. 그대로 뒤꿈치를 꾹 눌러봐. 더, 더, 더 눌러. 그렇지. 아우, 좋아. 좋았어. 신겨진 거야. 한번 살짝 들었다 놨다 해볼까? 자, 안 벗겨지지? 어, 밀면서, 밀면서, 그렇지. 어, 좀 앞으로 와. 하나, 둘. 하나, 둘. 어, 막 미끌리면서 봐봐, 얘들아. 얘들아. 봐봐. 얘들아. 이솔아, 선생님 봐봐. 스키가 미끄러지면서 갑자기 살살 세우니까 멈추지? 그치? 이렇게. 어, 그거를 잘 느껴, 느낌을. 알았지? 자, 밀어면서 한번 해보자.
두 발로 미끄러지면서 한번 걸어볼까, 이렇게? 그렇지. 이솔이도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V자가 돼버리면은, 선생님 스키 뒤에가 어떻게 돼 있어? 밟혀 있어, 안 밟혀 있어? 밟혀 있지요? 그러면 앞으로 걸을 수 있을까, 없을까? 어, 못 걸어. 그래서 항상 내가 걸으면서 V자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줘야 돼. 알겠죠? 자, 십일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시? 어, 십일자 만들어서 다시 A자 한번, A자! 그렇지. 무릎은 살짝 구부리고 있어야 돼. 다시 모으고. 그렇지, 모으고. A자. 그렇지. 앞에가 같이 안 벌어지게. 자, 또 하나 주의할 거. A자를 만드는데, 선생님처럼 이렇게 앞에 봐봐. 스키가 이게 겹쳤지요? 어, 이렇게 겹치면은 내가 원한, 나는 앞으로 똑바로 가고 싶은데 스키가 자꾸 옆으로 막 이상한 데로 가버려. 그래서 A자를 만들 때도 요 스키 앞부분이 요렇게 겹치지 않게 이렇게 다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상한 데로 가요. 알겠지요? 그치? 자, 우리가 만약에 지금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는 방향이야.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방향으로 지금 넘어졌어. 그럼 스키를 어떻게 돌려야 될까? 그렇지! 사랑이도 돌려봐. 살짝 살짝 조금씩 돌려. 그렇지. 가로로 만들어. 자, 그리고 어떻게 일어나야 될까? 그렇지. 어, 두, 무릎 두 개 다 잡아봐. 어, 잘했어, 하랑이. 어, 안 넘어져, 그렇게 해도. 배에 힘이 없어요. 그렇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또 일어나봐. 어, 무릎 안 잡아도 돼. 무릎 안 잡아도 돼. 그렇지. 잘했어. 성공! 박수. <laughs> 잘했어. 하랑아, 떨려? 안 떨려? 긴장 안 돼? 이솔이는 긴장 안 돼? 이솔아, 긴장 안 돼? 안 돼? 긴장돼? 어, 괜찮아. 잘할 거야. 스키 살짝 들고 오른쪽으로 이동. 그렇지. 잘했어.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오세요. 자, 한번 신어볼까요? 아까 신었지? 그렇지. 어, 이솔이 천천히 앞에부터. 그렇지. 꾹. 그렇지. 기다려. 얘들아, 사진 한번 찍자, 우리. 그렇지. A자 만들어요. 어, 천천히 가만히 기다려. A자 만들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어, 내려와. 살살 내려와. 어, 발 살짝 움직여봐. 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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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그렇지. 어, 기다려, 기다려. 자, 크게 밀어봐. 옆으로 밀어봐. 큰 A자 만들어봐. 쭉 앞에 안 겹치게. 어, 배 집어넣고 크게 밀어. 어, 내려, 어, 이솔이 내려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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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밀어, 밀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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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스키가 안 멈춰진다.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 넘어진다. 또 어떻게, 어디로 넘어져? 그렇지, 옆으로. 좋았어요. 자, 한 명씩. 자, 하랑이 먼저. 자, 천천히 앞으로 와봐. 어, 기다려. 앞에 보고 선생님 봐. 딱 봐. 자신있게, 재밌게 타야 돼. 그렇지. 앞으로 내려와요. 어, 기다려, 기다려. 너무 힘주면 안 미끄러져. 힘 좀 빼고 풀르고. 그렇지. 자, 크게 밀어봐. 잘했어. 자, 이현이, 저, 이소리도, 이소리도 천천히 앞에 보고, 앞에 봐. 이소라 선생님 봐. 어. 자, 크게 밀어. 잘했어. 멈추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너무, 너무 조심하지 않아도 돼. 어, 넘어지면 되잖아. 빨라지면, 그치? 부딪히지만 않으면 돼. 어, 자, 한번, 한번 다 같이 해보자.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팔 들고, 배 집어넣고, 어, 앞에 선생님 보고. 그렇지, 그렇지. 자, 크게 밀어봐요. 멈춰봐. 좋았어. 잘하네. 조금 더 빨리 와보자. 그럼 요번에는. 자, A자 만들고 팔 들고 배 집어넣고 이소리 배 좀 집어넣어. 그렇지. 어, 너무 서서 타면 안 돼. 어, 이, 하랑이도 내려와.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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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랑이 내려와봐. 어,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선생님 보고. 그렇지. 자, 멈춰봐. Good. 너무 잘한다. 어, 이, 봐봐, 이거 올려줄게. 바라클럽 올려줄게. 올라봐. 응. 그걸 쓸래, 하랑이? 이렇게 내려봐, 니가. 어. 오케이. 근데 스키 찰 수도 있어. 오케이, 가자. 어, 멋진데. 어, 가봐. 저쪽으로 가보자. 재밌습니까? 여기, 야, 여기다 한번, 한마디 해줘, 여기다가.
재밌어요. <laughs>
아, 크게 좀 얘기해주지. 여기다 한번 얘기해줘. 하랑이, 여기다가.
이 모습에 속았습니다. 말이 없는 친구가 아니에요.
얼굴 보여? 어. 재밌습니까? 쭉 가. 앞으로 천천히 가봐. 어, 천천히 가. 어, A자 만들고, 그렇지. 너무 빨라지지 않게 쭉 줄이면서. 그렇지. 야, 니네 너무 잘한다. 천천히 팔 들고. 자, 앞에 보고. 그렇지. 좀 더 빨리 가도 되겠다, 이 소리. 어, 아, 그렇게 움직이지 말고 힘만 서서히 풀어봐. 어. 야, 하랑이도 엄청 잘하네. 그렇지. 어, 좋아. 이솔아, 너 속도 줄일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 쭉 가. 빨리 가보자.
열심히 타고 밥 먹으러 갑니다. 아이들이 이제 저랑 조금 친해진 것 같아요. 말수가 많아졌어요. 다행입니다.
어, 그냥 열려, 이거는. 뭐라고요?
가까이 있는데 보이지 않은 것은? 개미.
이솔이는 자장면, 하랑이는 우동을 먹었어요. 먹는 사진도 찰칵!
하랑아, 밥 맛있게 먹었어? 어? 이솔이 밥 맛있게 먹었어? 자, 신어봐. 오, 춥다. 자, 아, 가리지 말고. 재밌습니까?
잠깐만요.
어, 제발 아까처럼 나, 나 좀 가려주실래요? 말이 너무 많아지셨어요. 어? <laughs> 재밌습니까, 이솔이?
네, 네, 선생님.
안 추워요?
<laughs> 네.
어, 잘 타네, 니네 진짜. 어, 카메라를 왜 피합니까? 어?
경치를 보지 마요, 경치. <laughs>
웃긴다. 카메라 치웠어. 하랑아, 카메라 어차피 안 찍고 있어, 지금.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어디지?
<laughs> 찍고 있었는데, 그치? 와, 날씨 진짜 좋다. 자, 팔 들고, 자, 오른쪽 무릎 두 손으로 다운. 꾹, 선생님 따라와. 그렇지. 자, 돌아간다. 어, 기다리고, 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요번에 왼발 두 손으로. 그렇지, 다운. 꾹, 따라와. 따라와. 그렇지. 더 돌, 완전 돌고 up 해줘야지. 어, 기다렸다가 또 내려가면은 스키가, 자, 오른발로 꾹 눌러봐줘서, 그렇지. Up 해주고, 일어나서 또 기다려. 기다려. 또 스키 떨어진다. 그지? 자, 왼발 꾹 두 손으로. 그렇지. Up 해주고 기다리세요. 자, 스키 또 내려오면은 오른발 꾹. 그렇지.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어, 잘했어. 멈춰. 야, 내 첫날부터 중급으로 올라가다니. 그치? 어? 하나, 저 우리 저기 올라가, 끝에 올라가는 거야. 괜찮겠어?
아니야?
어?
아니야?
이들이 괜찮겠어?
네.
<laughs> 야, 하랑이 너는 왜 안 괜찮겠어?
아, 무서워.
자, 천천히 속도, 앞에 겹치지 않게. 이솔이 앞에 겹쳐서 그래, 지금. 자, 오른발 down 꾹. 오른발 두 손으로. 그렇지. A자 만들고. Up, up, 기다려. 이쪽으로 쭉 오게 기다려. 그렇지. 내려오면 다시 왼발 꾹 두 손으로. 그렇지. 어우, 잘한다. Up, 기다리고 앞으로 내려와야 돼. 그렇지. 내려가면은 또 오른발 꾹. 그렇지. Up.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냥 똑바로 내려가. 빠르게 내려가, 빠르게 내려가. 빨리 이제 내려가시지요. 자, 이쪽으로. 앞으로 걸어가, 걸어가. 자, 스키 풀러, 스키 풀러. 스키 풀러봐. 스키 풀러. <laughs> 가자.
네, 이거는요?
어, 선생님 따라가요. 선생님 따라가.
이거는요? 괜찮아, 그냥.
어, 버려도 돼. 그거 집에 가서 버려.
가져가도 돼.
어, 가져가도 돼.
간직하다가.
뭐라고?
네? 아니에요.
아이들 생애 첫 스키 영상 잘 보셨나요? 그래도 아이들한테 스키가 재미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 거기 밟으면 안 돼. 빨리 내려와. 거기 밟으면은, 어?
오늘 선생님이 무섭고 힘들기만 하고 뭐 재미없었다면 두 번 다시 스키는 안 탈 거니까요.
넘어지려고. 빨리 차 타러 가자.
추운 날씨 속에서도 스키 타느라 정말 잘 따라와준 이솔이, 하랑이 정말 수고 많았고 이월에 다시 만나자. 그때는 지금보다 더 재미있을 거야. 지금까지 하랑이, 이솔이 생애 첫 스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즘 독감이 난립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Year, making each day of the year, changing my life with a wave of a hand. Nobody can deny that there's something there.